하나의 룰, 한 명의 승자. 배틀로얄로 즐기는 알피지. 여러분은 헌터스 아레나에서 수많은 선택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순간의 선택, 다양한 필드와 던전. 헌터스 아레나에는 설원, 숲, 화산 등 다양한 필드로 구분되어 있고 군데군데 큰 보상에 숨어있는 던전이 존재합니다. 당신은 넓은 땅에서 필드 사냥을 통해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도 있고 결계를 조심하며 필드 외곽에서 수많은 몬스터를 사냥할 수도 있으며 치프 몬스터를 찾아 높은 보상을 노릴 수도 있습니다. 더 큰 보상을 원한다면 던전에서 위험을 무릅쓰고 강력한 보스 몬스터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식을 선택하건 당신의 자유입니다. 중요한 것은 살아남는 것이니까요. 순간의 선택, 예상할 수 없는 전투구역. 헌터스 아레나의 전투구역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됩니다. 게임 시간이 진행됨에 따라 결계가 줄어들며 전투 가능 구역도 좁아집니다. 가만히 있기만 해도 데미지를 주는 피해 결계와 더 큰 보상을 주는 보스가 출현하는 수라도 침공이 무작위로 생성됩니다. 실시간으로 변하는 전장을 확인하며 나의 선택을 후회하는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결정을 할지 미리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선택에 정답은 없으니까요. 선택할 준비 되셨나요? 이제 헌터스 아레나에 접속해 승리하십시오.